좋다. 예.
어디로 가야 돼요?
오늘 근데 피스님이 안 더우세요?
이거 시원합니다. 빵꾸 나가지고 망사입니다.
망사예요?
예. 시스룩이라고.
시스루. <laughs> 제인이 가운데로 와. 태훈이 미래 유튜버. 태훈이가 유튜버 하고 싶다며. 그래서 형이 알려줄게. 삼촌이 알려줄게. 삼촌이 형이에요?
아, 삼촌이죠?
삼촌인가? 삼촌 누군지 알아?
미라클?
어, 미라클? 오. <laughs> 태훈이는 뭐하러 왔어?
연날리러?
어, 맞아. 연 날려봤어?
아니요.
<laughs> 씩씩하네요.
아유, 사나이입니다.
<laughs> 사나이에요?
예.
어, 만들 줄 아세요?
공고 출신.
공고 출신. 이게 연이야, 태훈아. 오늘 추석 특집으로다가 이제 연 날리려고. 이게 뭔 줄 알아, 이게?
모르래?
얼레, 얼레. 얼레리 꼴레리 그 얼레 말고 얼레. 오, 이거 한 400m 되는 거 아니에요?
좀 짧을 것 같은데?
짧아요?
옛날에는 이걸 또 길게 날리려고 실을 사서 엮어가지고 더 감았어요.
그럼 저기 달 날아가나요?
그치, 멀리 가죠, 아주 그냥.
<laughs> 태훈이, 자, 마이크 잡아봐봐. 태훈이가 이제 미래 엔터테이너. 얘가 유튜브를 찍는다더라고. 아니, 톡?
응.
그럼 이제 유튜브도 할 거야?
아마.
그러면은 삼촌이 유튜브 알려줄게. 자, 마이크 잡아봐봐. 자, 해봐.
뭐래?
일단 뭐라도 하는 게 크리에이터야. 하고 싶은 말.
이발?
미발? 뭐, 뭔발? 태훈아, 이거 어떻게 날리는지 보여줄까?
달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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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이야, 오.
바람이 안 불어서.
<laughs> 바람이 안 불어서 유산소 졸라 탔다, 진짜.
잠깐 휴식.
잠깐 휴식, 잠깐 휴식. 이렇게 하는 거야.
야, 아빠 힘들어가지고.
담배 끊으세요.
예.
<laughs> 제가 할까요?
미라클 봤죠?
예.
한번 해봐.
제가 볼게요. 아, 이 연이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아니야, 괜찮아. 살살 풀어. 좋아. 아, 바람이 안 부네. 연 사망했습니다.
이 연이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아니, 바람이 안 불어서 그래요. 아까 봤잖아, 내가 하는 거. 연은 괜찮아요.
태훈이 한번 날릴까요? 한번 날려볼래?
이거 잡고 날리면서 풀어야 돼, 살살살. 달려.
달려. 달려.
풀어, 살살 풀어, 살살.
풀어, 풀어.
풀어.
감지 말고 풀어, 자석아, 임마. <laughs>
풀어, 자식아! 자식아!
야, 너 유튜버 다 됐다. <laughs> 얘 유튜브 잘하네.
옮겼어, 옮겼어.
뛰어! 좋다!
풀어.
살살 풀면서 가! 좋다!
그렇지, 풀어.
풀어! 더 빨리 뛰어봐.
이게 애들은 피곤하게 해야 밤에 빨리 자요.
예.
뛰어! 더 풀어! 풀어! 그렇지. 돌지 말고! 돌지 말고 일로 가! 아니, 절로 가야지. 돌지 말고 여기를. 애들은 잘 뛰어야 돼요.
그래.
그리고 밤에 빨리 자요.
잘 뛰어야 돼요. <laughs> 아, 이 연날리기가 되게 재밌네. 할 수 있어?
이거 잡아줄 테니까 넌 이거 들고 날려, 원래도.
좋다.
이거 조금 멀리 한번 해볼까요? 우리 딴 데 가서?
여기가 좀 좁아서 저기 주차장 가야 되겠어요. 주차장. 태훈아, 지금 유튜브가 망하기 직전이거든? 이거 연을 기깔나게 날려줘야 돼. 뭔 말인지 알아? 우리 유튜브가 망하기 직전이다. 좆됐다 이거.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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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슬슬 좀 나은데요? 오! 태훈이도 할래? 자, 이거 잡어. 자, 태훈아 지금 좋지, 좋지, 좋지. 바람 불어요, 바람 불어요. 지금 프로토스의 희망, 바람 불어요. 빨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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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태훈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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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훈아, 좋다. 조금 더 빨리, 빨리, 빨리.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이거 됐어. 자. <laughs>
어디까지 갔어? 저기까지 갔네.
저까지 갔는데? 아빠 저까지 날렸어.
야, 끈이 모질라네?
근데 모질라요?
예.
이걸 태훈이 한번 잡을게 해주죠.
태훈! 잡아봐. 이거 잡고 돌렸다 풀었다 하면 돼.
선생님 몇 년 만에 연날리세요?
야, 저도 한 10년 넘은 것 같아요.
한 20년 아니에요?
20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아직 손맛이 있네요, 아직까지.
<laughs> 손맛이 있어.
예.
이거 잘 안 날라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1번 강성원 선수 무지개연, 무지개연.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신발까지 갈아 신고 온 강성원 선수. 오, 오. 근데 바람을 잘 타요. 강성원 선수 지금 날 풀고 있어요. 지금 다시 당겼다가 풀었다가 풀었다가. 자, 힘을 이용해서 풀었다가 당겼다가 당겼다가. 오, 잘 안 날죠 이거? 아, 이거 안 되겠네. 아, 갖다 놓고 오겠습니다.
이거
에이씨, 이거 버려야 되네. 다 망했네.
아니. 아유, 인생 꼬였다, 야.
추석 특집 연날리기 유튜브 크리에이터의 꿈나무를 앞에 두고 유튜브 각 망할 순 없지. 내가 어떻게 살려본다 이거.
장비를 정지합니다.
태훈 일로 와봐봐. 여기서 저기 앞까지 뛰는 거야. 알았지? 풀면서 가는 거야. 태훈이가 마지막 희망이다. 자, 출발.
죽었습니다.
네, 망했습니다. 이거 유튜브가 개망했습니다. 고기라도 좀
뭐라도 지금 씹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당 떨어져가지고.
밥이라도 좀 드실래요? 네, 너무 뛰어가지고.
예, 예,
연날리기도 망했고 그냥 고기나 먹죠 그냥.
예.
오늘 태훈이 유튜브 어땠어? 따봉? 고기 먹자. 아니, 고기나 먹어요.